안녕하세요. 루트나인입니다. 더블유더블유디씨 이공이공 keynote에서 우리는 늘 보던 대로 iOS, iPadOS, macOS, tvOS, watchOS 등에 관한 업데이트 관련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중간 사이사이에 우리를 설레게 만드는 요리의 맛을 더해주는 감미료 같은 여러 포인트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또 많은 분들을 가을까지 기다리게 만들어준 것이 바로 에어팟의 서라운드 사운드와 multi pairing에 관한 내용이었죠. 이에 관한 내용을 먼저 좀 살펴보면, 첫 번째, 가을에 업데이트되는 에어팟, 에어팟 프로의 젠하이저와 같은 최고급 하이엔드 제품군에만 제공되었던 일종의 multi pairing 기능이 제공됩니다. 애플 에어팟 펌웨어 시니어 엔지니어 메리 앤에 따르면 이는 automatic switching, 다시 말해서 자동기기 전환이라고 말을 했는데요. 이는 우리가 아이폰으로 음악을 듣고 있다가 아이패드로 영화를 보고자 하면 기존에는 수동으로 기기를 전환해 주어야 했지만 앞으로는 마법처럼 자동 전환된다라는 표현으로 말해 주었습니다. 그러다가 맥에서 온라인 미팅 있는 경우 다시 자동으로 전환해주고, 또 갑자기 아이폰에 전화가 오면 다시 에어팟이 아이폰과 자동으로 연동되는 기능이라고 전했습니다. 기존 multi pairing에서는 알림이 뜨게 되면 주기기 설정이 자동 변경되어서 흐름이 끊기는 문제가 있는데요. 만일 동일한 애플 아이디가 접속된 기기를 같은 가족이 사용하고 있다면 어떻게 될지, 이런 경우에도 문제없이 잘 작동하게 될지 벌써부터 궁금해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의구심은 아이오에스 십삼에서 오디오 공유 기능을 제공한다고 했을 때도 있었고, 출시 후부터 지금까지 많은 분들께서 즐겨서 사용하시고 있는 만큼 분명히 또 기대해 볼 만한 편리한 기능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spatial audio 기능입니다. 쉽게 말해서 극장에서 듣는 서라운드 사운드를 에어팟 프로에서 들을 수 있는 기능인데요. 공간감을 올려주어서 영화 감상 시에 몰입감을 극대화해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는 청취자 주위에 둘러싸여진 스피커들이 있어야 하지만 가상 사운드가 청취자가 머리를 움직이거나 연결된 기기의 특정 영역 밖에 있더라도 accelerometer와 자이로스코프 센서가 이를 감지해서 항상 최적의 사운드를 제공하며 돌비 애트모스 기능을 제공하는 대부분의 애플 기기들에서 경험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주 짧은 부분이었지만 에어팟이 이제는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한 영역을 차지할 만큼 애플에게는 중요한 비즈니스가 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 에어팟은 약 십사조 원 규모의 매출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가 비즈니스에서 성장세를 말할 때 double digit growth rate, 두 자릿수의 성장세를 가지고 있는 비즈니스는 투자자들이 눈에 불을 켜고 찾는 묻지마 투자처입니다. 그런데 에어팟의 경우 triple digit, 세 자릿수의 성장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십팔 년 사이 약 백삼십삼 퍼센트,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십구 년 사이 약 백이십팔 퍼센트의 성장세를 보여주었습니다. 북미 무선 이어폰 시장의 약 칠십 퍼센트, 전 세계 시장의 약 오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는 에어팟을 이어가기 위한 애플의 전략은 과연 어떻게 전개가 될까요?
애플은 중국의 생산 비용 증가세와 미중 간 대립이 심화됨에 따라서 작년 십이월부터 주력 생산기지인 중국에서 베트남 이전 계획을 수립하였고, 에어팟을 주력 생산하는 럭스쉐어, 고어텍의 베트남 생산기지 확장을 통해서 오월부터는 전체 물량의 삼십 퍼센트를 베트남으로 옮겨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맞추어서 지난 이월, 삼월에는 코로나 사태가 터지면서 일부 물량의 수급 차질을 빚기도 했었는데요. 에어팟의 자동기기 전환 기능처럼 이제는 어디에서든지 생산할 수 있도록 장기적 관점에서 매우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해졌습니다. 자, 무엇보다 소비자적인 관점에서 에어팟과 에어팟 프로는 그 성능과 편리함에서 최고점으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런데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앞으로 이런 기능까지 제공하게 될 거야 라는 언지가 있었으니 아직까지 구매를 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당연히 그 어느 때보다 구매를 하고 싶으실 겁니다. 게다가 북미의 경우 올해부터는 학생 할인 프로그램에 쌓여있는 재고의 비츠가 아니라 에어팟을 사은품으로 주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다 많은 사람들이 에어팟을 사용하고 관심을 갖게 되겠죠. 하지만 매출 상향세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분명히 새로운 제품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에어팟 프로 이 세대가 가을쯤에 출시될까요? 에어팟 프로 버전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마도 동의하시는 부분이겠지만 웬만한 제품 출시로 옮기시는 일은 절대로 없으실 겁니다. 그렇죠? 특히 에어팟 이 세대 구매로 흑우 경험까지 가지고 계신 분들은 더욱 그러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미 검증된 에어팟의 브랜드 이름을 가지고 더욱 웅장하고 훌륭한 사운드와 가을에 보여질 자동 전환 기능, 서라운드 사운드 기능은 물론이고 귀와 목의 착용을 감지하는 센서까지 포함된 베트남 생산의 삼백오십 달러 수준의 헤드폰이 출시되면 어떨까요? 삼백오십 달러 가격이 불과 일 년 전만 하더라도 그렇게 비싼 헤드폰은 매니아나 사는 거야 라고 치부한 사람들이 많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이 가격이 결코 높게 느껴지지 않는 가격 심리선까지 무너뜨리고 있는 정말 말 그대로 마법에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에어팟 일 세대를 가지고 계시거나 이 세대에서 무선 충전 케이스를 가지고 계시지 않은 분들은 무덤으로 간 줄 알았던 백오십 달러 상당의 에어파워의 부활을 보게 되면 분명히 충전 케이스도 구매하시고 싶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동일한 폼 팩터를 유지하지만 더욱 맑고 깊은 음질, 더욱 세심한 노이즈 캔슬링 기능, 더 뛰어난 방수 기능과 새로운 색상들, 그리고 건강 기능과 자동 번역 기능까지 포함하고 있는 에어팟 프로 투가 출시된다면 더 말씀드릴 필요가 있을까요? 결국 전부 구매하고 싶으실 겁니다. 우리는 모두 애플의 마법처럼 전환되는 오토매틱 스위칭 기능처럼 출시될 때마다 마법처럼 지갑을 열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선 영상에서 애플을 비롯한 수많은 기업들이 무선 이어폰에 대한 치열한 경쟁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그 이유가 무선 이어폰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넣기 위한 플랫폼 베이스로서 가장 뛰어나기 때문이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역시 더블유더블유디씨 이공이공에서 시리의 무섭게 빠른 성장세도 엿볼 수 있었습니다. 경쟁사로 여겨졌던 마이크로소프트 무선 이어폰은 피피티 기능 향후 지원으로 출시가 되었고, 구글의 실시간 번역 기능을 제공하는 픽셀버드는 이 기능을 안드로이드 운영체제 한정으로 출시하였습니다. 하지만 애플에서도 실시간 번역 기능을 제공하게 될 것으로 낮은 사운드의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픽셀버드가 애플 유저를 흔들기에는 많이 부족해 보입니다. 애플 에어팟의 인기는 정말 앞으로도 또 이런 제품이 있을까 하는 생각을 다시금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에어팟 프로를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저렴하게 판매하는 곳에서 구매를 고려해 보시고, 또 가을에 출시될 에어팟 스튜디오 구매를 위한 소소한 계획도 세워보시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유사품에 주의하시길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버튼 설정 한 번으로 최고의 정보를 갖게 되실 수 있습니다. 항상 최고의 정보는 루트나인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스턴에서 루트나인이었습니다.